자기야, 오늘은 어떤 요리 해줄 거야?
오늘은 인터넷에서 핫한 레시피 컵라면 볶음밥을 해줄 거야. 시작할게. 먼저 컵라면을 익히기 위해 끓는 물을 준비해줘.
혹시 내가 도와줄 건 없어?
그러면 컵라면 안에 있는 면을 부셔줄래? 그래야 볶음밥을 잘 볶을 수 있거든.
알겠어. 내가 자기 생각하면서 잘 부셔놓을게.
부셔놓은 면과 분말 스프를 넣은 다음 뜨거운 물을 면이 잠길 정도로만 부어줘. 면이 익을 동안에 밥을 먼저 볶아볼까? 기름을 두르고 계란을 스크램블 한 다음 즉석밥을 데우지 않고 바로 넣어서 잘 볶아줘.
자기야, 면 다 익었다.
볶은 밥에 익은 면을 넣고 면과 밥이 잘 섞이도록 충분히 잘 볶아줘.
질문 있습니다.
큰 컵라면은 어떻게 요리해?
큰 컵라면은 작은 컵라면보다 스프 양이 많기 때문에 계란을 1개에서 2개로 늘려줘.
응, 그러면 나는 계란 2개로 먹어야지.
다 볶아지면 컵라면 용기에 참기름이랑 깨솔솔 넣어줘. 이제 완성된 볶음밥을 꾹꾹 눌러 담아주고 모양을 내주면 완성이야.
그러면 얼마나 맛있는지 먹어볼까?
숟가락으로 푹 떠서 한 입 크게 먹으면 한 공기 끝!